안녕하세요. 타파 파는 아줌마 타파줌마 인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제품은 뭐가 있냐면 벌써 여러분들 딱 보셨을 거예요. 굉장히 신제품입니다. 물론 울트라 클리어 제품이 색깔을 좀 다르게 빨간 컬러가 좀 나왔었고, 그 다음에 다홍색이 나왔었고, 그런데 이 색상은 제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그림으로는 먼저 봤는데 제품을 먼저 딱 받아보니까 무슨 색깔이냐면 정말 깊은 물속을 이렇게 배를 타고 들여다보는데 그 안에 맑은 물속 안에 산호를 막 보는 듯한 그런 컬러가 지금 요 울트라 클리어 색상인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세 가지 컬러로 이루어져 있어요. 하나, 둘, 세 가지 컬러로 이루어져 있는데 아무래도 여름을 겨냥해서 이렇게 푸른 컬러가 나오지 않았나 싶은데, 울트라 클리어는 여러분들 이제 많이 아시는 것처럼 모양은 이렇게 지금 저희 이 제품 세일 하고 있죠. 원터치 프레시 세트. 얘하고 모양이 같습니다. 얘하고 모양이 같는데 닫는 방식이 조금 다르고요. 그 다음에 용기의 바디는 여러분들 많이 아실 거예요. 타파웨어 하면 크리스탈 제품. 예, 트라이탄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유리 같은데 유리는 아닌 이런 트라이탄 소재로 바디가 되어 있고, 일반적으로 크리스탈 제품보다 얘가 훨씬 더 견고하고 더 투명한 것 같아요. 더 반짝여요. 예, 그래서 울트라 클리어가 아니라 트라이탄 소재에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된 굉장히 고가의 소재다라는 이제 말씀을 드리고, 이 제품은 그동안에 뭐 색상이 여러 가지가 나왔었지만 구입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래도 저하고 이렇게 연결된 고객님들은 대부분이 다 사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저와 생각이 다르게 미처 울트라 클리어를 구입하지 못하셨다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또 그 중에서도 약간 좀 진한 컬러, 빨간 컬러는 난 좀 별로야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를 이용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보통 이 지금 트라이탄 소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김칫물이 기본적으로는 잘 배지 않아요. 그리고 이번에 울트라 클리어는 이 바디가 파란색, 아주 투명한 파란색으로 다 색상이 입혀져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쓰시기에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김치나 그런 깍두기나 약간 고춧가루 물들은 그런 반찬 같은 거 좀 넣지 마시고 깔끔한 뭐 야채나 과일이나 채소나 간식거리 같은 경우를 이런 데다 좀 넣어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기본적으로 원형이 싫다라고 하셨던 분들은 냉장고에 거의 3분의 1을 이 울트라 클리어로 정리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울트라 클리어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뚜껑 열고 닫기가 원터치 이상으로 굉장히 편리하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 바디를 보시면 타파웨어는 거의 이렇게 층이 없어요.
예, 돌기가 없는데 그냥 민자로 되어 있죠. 그런데 울트라 클리어는 이렇게 뚜껑을 딱 닫으면 돌기까지 딱 뚜껑이 그냥 쉽게 닫히게 돼 있어요. 그리고 층이 낮지 않고 굉장히 깊기 때문에 밀폐력 또한 100%를 자랑을 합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용량이 얘는 지금 500ml예요. 500ml. 제가 그 용량을 얘기를 안 할 때는 고객님들이 꼭 전화 와서 꼭 그럴 때만 용량 얘기 안 한다고 막 뭐라고 하시더라고요. 요 작은 거는 500ml. 그 다음에 요거의 배, 예, 밑에 있는 사이즈는 1리터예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 뭐 간식 먹다가 보관하셔도 되고 케이크 보관하셔도 되고 과일 같은 거 먹다가 조금씩 남는 거는 보관하셔도 되고 뭐 이동하실 때 아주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그런 사이즈들로만 구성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울트라 클리어 같은 경우는 이렇게 6개, 500ml 6개하고 1리터 2개 해서 19만 원이에요. 정가가. 그런데 30%하고 10%를 하니까 금액이 얼마냐면 11만 8,800원이에요. 사실 하나당 가격을 따지면 여러분들 그렇게 비싼 가격이 아니에요. 거의 대부분 타파웨어는 한 번 쓰면 거의 뭐 반년 이상을, 반백년 이상을 여러분들이 뭐 계속 쓰신다고 얘기를 하는데, 일반 플라스틱은 여러분들 플라스틱에 최소한 내 입에 들어가고 내 가족 입에 들어가는 음식물이나 그런 거는 담지 않아야 된다는 기본적인 상식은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나는 조금 그냥 색깔이 있는 것보다 이렇게 투명한 게 좋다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꼭 한번 장만을 하셔서 타파웨어 울트라 클리어의 진가를 한번 느껴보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혹시라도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 저는 아무래도 6월 달에 또 반짝거리는 그 신제품들을 가지고 인사드리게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